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칼의 강재에 대해 얘기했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탄소강에 대해서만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탄소강의 종류는 너무너무너무 많아요. 오늘은 그 중에서 대표적인 세 가지, 백강, 청강, 황강에 대해서만 얘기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탄소강 칼들은 주로 일식에서 쓰이는데 그래서 일본산 칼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일단 백강, 청강, 황강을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칼들은 일본의 히타치 금속에서 나오는 원물을 사용해서 만들어지고 있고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헨켈도 히타치 금속에서 나오는 원물을 사용하니 세계적으로 칼에 있어서는 사실상 독점이라고 볼 수 있죠. 그 히타치 금속에서 원물을 만들 때 그 원물에 스티커가 붙여져서 나오는데 그 스티커 색깔이 백색, 청색, 황색이에요. 그걸로 백강, 청강, 황강을 나누는 거죠. 참 쉽죠? 제가 예전에 뭐 청강은 푸른색 녹이 난다고 해서 청강이란 말을 들었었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루머고요. 탄소강이 되게 재밌는 게 똑같은 강재를 가지고 칼을 만들어도 누가 만들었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전혀 다르게 나와요. 뭐 예를 들자면은 그 대장장이의 순령도, 아니면 그 담금질 방식이라던가, 아니면 뭐 접세냐 아니냐, 뭐 그렇게 기타 등등등등. 일식칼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백이 강이어도 대장간마다 다 다른 칼이 나온다고 하죠. 그 일본에는 수많은 브랜드들이 있는데 굉장히 막 오래되고 전통을 지켜온 그런 브랜드가 아닌 이상 사실 그 지역 대장간들한테 전부 다 하청을 줘서 각인만 찍어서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굳이 브랜드를 사지 않아도 그것과 동일한 퀄리티의 칼을 그냥 대장간 가서 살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브랜드별로 그 대장간을 선정하는 기준은 있겠지만 반대로 한 대장간에서 여러 브랜드한테 납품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앞서 서론이 길었는데 지금부터 그 탄소강 세 가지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최초에 철이 있어요. 그 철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칼로 쓰기는 적합한 상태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철로 칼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걸로 양파를 몇 개 썰고 나면은 또 다시 갈아야겠죠? 그 탄소도 물론 함유하고 있지만 아직 불순물들이 너무 많아요. 아직은 칼로 쓰기 적합한 상태가 아니에요. 자, 철에서 탄소랑 철을 제외한 다른 불순물들을 최대한 빼봐요. 그러면은 이제 황강이 되는 거예요. 아직은 불순물도 포함되어 있고 탄소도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탄소강 칼의 맛은 볼 수 있는데 대신에 절삭력도 조금은 부족하고 그리고 날이 굉장히 무뎌가지고 조금 쓰고 나면은 칼을 계속 갈아주면서 써야 돼요. 대신에 가격이 싸요. 한 십만 원 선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이제 황강에서 탄소와 철을 제외한 다른 불순물들을 최대한 더 없애요. 이제 거의 없는 상태예요.
그러면은 이제 백이 강이 됩니다. 이제 칼로 쓰기 적합한 상태가 된 거죠. 이제 칼로서 아주 적합한 강도에 적합한 절삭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백이 강에서 탄소 함유량을 좀 더, 조금만 더 높여줘요. 전편에서도 얘기했듯이 탄소 함유량이 높으면 칼은 단단해지는 거예요. 자, 백이 강에서 탄소 함유량을 높이면 백일 강이 됩니다. 아주 예리하고 단단하지만 대신에 그만큼 연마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어디 부딪혔을 때 깨질 확률도 높아요. 물론 관리도 잘 해줘야겠지만 그만큼 보관도 잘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반대로 백이 강에서 탄소 함유량을 조금만 낮춰주면은 백삼 강이 됩니다. 예리함과 단단함은 조금 떨어지겠지만 대신에 연마가 쉽겠죠. 자, 다시 백이 강으로 돌아가서 거기에다가 크롬이랑 텅스텐을 넣어줍니다. 크롬의 역할은 뭐다? 녹이 안 생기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청이 강이 됩니다. 청이 강은 조금은 아쉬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탄소를 조금 더 넣어줘요. 그러면은 청일 강이 됩니다. 자, 이제 녹의 내성이 있고 아주 단단하고 절삭력도 좋은 칼이 완성이 됐어요. 근데 백일 강처럼 어디 부딪히면 깨질 확률도 높고 연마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청이 강을 쓰다 보니 얘도 칼이다 보니까 녹이 올라왔어요. 녹이 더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청일 강에다가 크롬이랑 텅스텐을 더 넣어줘요. 그러면은 흔히들 말하는 슈퍼청지가 되는 거예요. 이제 녹에도 강하고 절삭력도 좋고 단단하고 슈퍼맨 같은 칼이 되는 거죠. 그만큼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즉 황강은 입문용, 그리고 백강이랑 청강은 취향에 따라 나뉘는 거고, 그리고 숫자 일에 가까워질수록 비싸고 좋은 칼이 됩니다. 뭐 비싼 게 좋다는 거는 만물의 이치잖아요. 여기까지 강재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했는데 만약에 여기까지 내용이 이해가 안 가신다면 다시 되돌아가 주세요. 저는 이 이상 쉽게 설명할 자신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강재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었고요. 뭐 얘기만 들어보면은 그건 녹도 안 생기고 단단하고 절삭력도 좋고 그런 청강이 무조건 짱이네? 그럴 수도 있어요. 아, 물론 청강이 백강에 비해서 가격이 좀 더 비싸요. 근데 제 주변 사람들 얘기 들어본 결과 그리고 제 경험에 의해서도 청강이 백강보다 절삭력이 조금은 부족해요. 얼핏 보고 몇 번 써봐서는 잘 모르겠지만 뭐 저처럼 하루 종일 칼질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 느낌이 오거든요. 그 백강의 절삭력이 훨씬 더 좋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아, 물론 기본적으로 연마 스킬은 충분히 마스터돼 있다는 가정하에, 그리고 원래 칼을 사기 전에 숫돌도 이미 라인업이 다 맞춰진 뒤에 좋은 칼을 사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스테인레스 칼 적당한 가격선에서 사가지고 충분히 연습을 해본 다음에 다음 칼을 사라고 했던 거고요. 뭐 사담 좀 하자면 저는 강재별로 칼을 다 가지고 있어요. 백이 강 야나기바 삼백 밀리미터, 청이 강 후구이끼 이백칠십 밀리미터, 복사시미 전용 칼이죠. 그리고 은성강 미오로시데바 이백십 밀리미터, 그리고 아마 청강으로 추측되는 혼데바 백팔십 밀리미터, 그리고 스테인레스 셰프 나이프 이백 밀리미터. 뭐 훨씬 좋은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겠지만 저는 충분히 만족하면서 사용 중입니다. 뭐 용도별로 다 다르게 쓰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 회만 써는 칼로는 백이 강을 사용 중입니다. 매번 닦아주면서 사용하기 때문에 뭐 관리하는데 사실 큰 무리는 없고, 그래서 절삭력이 좋은 백이 강을 회만 써는 데 쓰고 있고요. 험한 작업을 많이 하는 뭐 대바 같은 경우에는 녹이 잘 안 생기고 관리가 좀 쉬운 은상강을 사용하고 있고요. 다용도로 쓰이는 셰프 나이프는 스테인레스로 쓰고 있습니다. 뭐 번외로 복사시미 칼은 선물 받은 건데, 이 복이라는 게 기름기가 많이 없다 보니까 어느새 쓰다 보면은 녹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백강을 쓰는 것보단 청강을 쓰는 게 맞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황강을 사용했던 적도 있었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처분해갖고 지금은 없는 상태고요. 물론 탄소강도 녹이 안 올라오게 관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다른 영상에서 한번 다뤄볼 생각이고요. 자, 이제 탄소강 칼 중에서 뭘 살지 고민하고 있었던 분들은 앞서 얘기했던 특징들을 참고해서 이제 즐겁게 쇼핑하러 가시면 됩니다. 혹시 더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뭐 제가 틀린 부분이 있다면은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항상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